죽전캠퍼스 제55대 담다 총학생회가 영화상영제를 주최했습니다. 이 행사는 지난 6일 교내 폭포공원 활성화를 위해 진행됐는데요. 오후 6시부터 티켓을 배부하고 오후 7시부터 밤 9시까지 영화 오늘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를 상영한다고 공식 SNS를 통해 사전에 안내했습니다.
네, 오늘이 저희 총학생회에서 준비한 첫 대면 행사였는데 저희가 직접 학우분들을 만나고 준비한 것을 보여드린다는 것이 굉장히 뜻깊은 것 같고 또 날씨 문제로 인해서 행사가 연기됐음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저희가 행사 이외에도 학우분들의 복지 개선이나 더 나은 학교 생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기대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선착순으로 진행된 간식 이벤트와 빈백 돗자리 대여 이벤트는 참여한 학우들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영화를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무비메이트 행사도 사전 신청을 받아 진행했습니다.
그냥 무턱대고 친구 따라왔는데 뭐 먹을 것도 주고 이렇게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.
행사 도중 갑작스러운 비로 인해 영화 관람이 중단되고 상품 추첨으로 급하게 마무리됐습니다. 언제나 학우분들의 목소리에 집중하는 디보이스 박세은입니다.